경향신문 신면에 이게 다소 주목받지 못한 기사로도 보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났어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의 특활비 관련한 기자회견을 다뤘습니다.
예, 누가 하는 겁니까? 제가 하는
아, 네,
예.
건가요?
네, 네.
평론가 위원장님 또 시키는 대로. 제가 이제, 네, 제가 이 기사를 또 감히 소개를 해드리면, 그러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이 특수활동비를 검찰청 민원실의 격려금 명목으로 지급한 사례가 파악이 됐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제보자가 있어요, 지금. 제보자는 대전지검 천안지청 민원실장으로 근무하다가 지난해 9월 달에 퇴직한 검찰 공무원인데, 지난해 6월 20일 날 검찰 내부 통신망인 이프로스를 통해서 검찰총장실, 그러니까 총장실에서 특수활동비 100만 원을 내려보냈다라는 메시지를 받았다라고 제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재무 담당자가, 검찰 재무 담당자가 현금 수령일, 금액, 집행 내용 등이 담긴 특활비 영수증 양식도 보내왔다.
예.
그리고 양식 내용에는 대국민 민원 서비스 향상을 위한 국정수행 활동 지원이라고 적혀 있더라.
음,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100만 원을 재력껏 지출하고 영수증에 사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예, 예.
이미 이게 다 정해져 갖고 내려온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그래서 어떻게 썼느냐. 실제로 다음날 이 우수직원 격려 행사에서 지청장으로부터 100만 원 받았고 소속 부서 일부 배분하고 일부는 민원실 회식비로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다른 그러면 지청의 민원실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확인해 보니까 그렇죠.
전국 검찰청 민원실.
다른 민원실에도 이런 방식으로 특활비가 내려갔더라라는 거를 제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게 지금 3개 시민단체하고 6개 지역 신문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취재를 한 내용이거든요. 이 제보자의 이제 제보 내용에 대해서.
예. 지금 그 쪽지가 나가고 있죠. 그죠?
네.
예.
저 이제 이모티콘도 있네요. 네, 좋은 직장이에요.
음, 음,
이모티콘을 통해서 이렇게 서로 정서적 유대감을 나누고 저런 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도 저런 게 있어야 돼요.
예, 4층 중회의실로. 예.
네, 서로 이제 감정적으로 연대감이 있어야 되는데.
음,
하승수 변호사가 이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기사에 보면은 기밀 수사도 하지 않는 부서에 그것도 특정한 용도가 있어서가 아니고 단순한 격려금 명목으로 특활비 뿌린 거는 명백한 세금 오남용이다. 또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는 혐의다. 그리고 전국 검찰청 민원실에 이렇게 뿌렸으면은 오남용된 특활비의 규모가 최소 수천만 원일 것이다.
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서 상당히 심각하고 특히 시점이 지난해 6월 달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건 어떤 의미가 있죠?
이때는 이미 특활비 문제가 막 시끌시끌하고 이래가지고 이원석 검찰총장이 그 뭐 옛날에 검찰 특수활동비 논란 있고 그런 거는 다 옛날 얘기고 지금은 정말 엄정하게 기준에 맞춰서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라고 호언장담할 때란 말이죠. 근데도 이랬다라고 하는 거는 참 큰 문제다라고 하는데 검찰은 뭐라고 해명을 했느냐.
네.
기자회견 직후 입장문을 내고 민원부서는 검찰 수사관이 근무를 하면서 수사 정보 수집 활동과 직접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특활비 집행이 가능한 부서이기 때문에 목적에 맞게 집행한 거고 관련 증빙 자료도 있다. 그래서 악의적으로 근거 없이 허위 주장을 하는 거는 유감스럽다. 그러니까 민원실에서 특활비 갖고 회식해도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니 근데 이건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은 일단 검찰 내부 고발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보통 검찰은 내부 고발이 거의 없는 조직이란 말이에요.
예.
내가 직접 그 민원실에 있었고 근무했었고 내가 그걸 다 목격한 사람이다. 내가 그리고 회식비 같이 밥 먹지 않았을까 싶은데 <laughs> 같이 밥 먹었던 사람이다. 그 돈 내가 이렇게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동안의 특활비 논쟁 같은 경우에는 검찰이 가지고 있는 특활비 사용 입증할 수 있는 서류나 이런 것들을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받아낸 다음에 추정하는 거잖아요. 역으로 추적한다던가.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접 다 목격했고 받고 내가 썼다. 그리고 내부 고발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정상적인 집행이라고 주장할 수 있겠느냐. 말이 안 된다고 하는 거고, 지금 수사관이 있기 때문에 정보 수집 활동에 쓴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회식비로 썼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잖아. 밥 먹었다고. 특수활동비는 특수한 수사에 쓰라고 정보활동하는 데 쓰라고 주는 돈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정확한 얘기 하셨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사예요. 뭐냐면 이거 배임죄거든요. 뭐냐면 특활비라는 것 자체가 꼬리표를 달아서 무슨 수사하고 있습니다라고 할 수 없는 돈에 쓰라고 일부러 특수활동비라고 꼬리표 달지 않고 그냥 통으로 써도 된다라고 해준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꼬리표를 다 달아서 보고를 하게 되면 수사기밀이 뭐 수사하고 있는지 어느 지역을 털고 있는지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수사를 위한 예산이에요. 근데 이거를 본인 쌈짓돈처럼 쌈짓돈을 뿌리면 사실은 뭐 그 복지고 직원들 분위기 좋아지죠. 근데 그거 본인 그런 그냥 쌈짓돈처럼 식사비로 뿌렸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예산을 본인 마음대로 사적으로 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래가지고 시민단체에서 특검 도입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옛날에도 그랬을 거 아니야. 이게 관행적으로 이렇게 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한동훈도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로 적법하게 썼다고 주장하고 있잖아. 근데 아닌 걸로도 많은 부분에서 드러나잖아요. 언제까지 이렇게 모르세 하면서 자기 쌈짓돈처럼 막 돈 뿌릴 거야.
딱 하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검에서 전국의 식당을 지금 수사를 했다. 네. 그랬으면 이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럼 전모를 밝힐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신가요?
이 특활비 지출이 정당화될 수 있지 않을까. 전국의 식당에 대한 수사를 지금 비밀 수사를 한 것이다, 비밀로.
아, 그래서 <laughs> 수사의 대상이 식당이라서
예.
식당이라서 수사하기 위해서 가서 밥 먹으면서 수사했다?
다 거기 잠입해서.
예, 그랬으면 이게 말이 된다.
아, 뭔 말인가 했다,
예.
야, 그렇군요.
진짜.
아니, 최대한 제가 이 조직을 이해해 보려고 왜 그랬을까?
한번 선회를 해보려고.
네, 왜 그랬을까? 네.
우리도 밥 먹으면 안 될까?
네.
우리도 밥 먹으면 안
특활비 좀
아니, 우리는 먹어도 되죠.
될까?
주시고요. 예.
특활비로 먹는 게 아닌데.
알았어요. <laughs> 자, 오늘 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더 있죠.
자, 예, 마지막 하나 더 볼게요.
예.
네.
그 반일종족주의라고 하는 책을 쓴 사람들이 소속돼 있다고 하는 낙성대 경제연구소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소속돼 있는 박이택 소장이 독립기념관 이사로 임명이 됐다. 그러니까 이
이래도 됩니까? 독립기념관인데, 와.
일제 식민사관에 철저히 쪄들은 그런 책을 쓴 그 연구소란 말이에요.
예.
여기가 소속돼 있는 사람들이 그렇고 거기 이영훈이라는 사람이 그 책을 또 쓰기도 했고 서울대 교수도 했었죠.
예.
그걸 조선일보에서 칭송하고 그 사람을 뭐 이런 일들도 하고 있고 또 이승만 추앙운동을 하는 거하고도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일종의 극우와 보수와 이런 역사관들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극우적 역사 사관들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핵심 기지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소장이 다른 곳도 아니고 독립기념관 이사로 임명됐어요. 근데 그 이후에 처음으로 이사회가 열렸다고 하는데 이사회가 파행을 빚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리지도 못하고 이 안건에 대해서 얘기하지도 못하고 그냥 회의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참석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사회 개최에 앞서서 일부 참석자가 박 소장한테 잠깐 나가라 그러면서 퇴정을 요청했고 박 소장이 동의했다 그래요.
예.
나갔는데 이사들이 박 소장 임명과 관련해서 발언을 그 다음부터 하기 시작했대요. 한 이사가 박 소장의 임명을 문제 삼으며 박 소장이 스스로 이사직에서 물러나야 한다는 취지로 발언했다고 하고요. 당연직 이사인 이종찬 광복회장이 국민이 납득하지 않는 이사진이 구성된다면 계속해서 문제가 된다. 이사회 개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이상 진전돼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사회 그냥 이사직 사퇴하라 이런 식의 취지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장은 자리를 뜬 박 소장을 겨냥해서 관련 인사는 스스로 생각해보고 용퇴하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해보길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국가보훈부 장관께 회의 개최와 이사진 임명 재고를 강력하게 말씀드려 달라. 이런 의견도 밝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한 참석자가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이종찬 광복회장의 발언에 동의하는 의견이 다수였다고 합니다. 30, 40분 뒤 시간이 흐른 뒤에 박 소장이 회의장에 다시 입장해서 자신을 둘러싼 논란이 합당하지 않다. 스스로 물러날 뜻이 없다라는 의견을 다시 피력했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이사회는 이제 이사회 끝나고 언제 열릴지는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요. 그나마 안에서 뭐 이종찬 광복회장을 비롯해서 다른 이사들은 뭐 똑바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바라보고 계시네요.
예.
그죠?
아니, 이게 지금 경향신문 기사인데요.
국가보훈부에서 임명하는 거잖아요. 근데 독립기념관에 대해서 이런 문제 있는 책과 관련 있는 사람을 이렇게 이사로 앉힌다는 것 자체가 이게 지금 무슨 액션인 거예요?
근데 이 정부는 이해가 안 되는 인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점점 무감각해지고 있어요. 뭐 이게 이런 뉴스를 보면은 이 정부 초반에는 아니 어떻게 이런 인사가 되지? 막 이랬는데 이제는 그랬나 봐 이렇게 <laughs> 생각하게 돼. 점점 점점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어요, 이 정부에.
무덤덤해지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최근에는 무슨 인재교육원 원장이 열심히 유튜브를 만들고
맞아.
맞아요.
자기가 <laughs> 만들어서 올리고 편집해서 썸네일도 만들어가지고 올리고 있지를 않나.
맞아요.
그 겸직 허가도 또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유튜버 활동하는 거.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하고 있지를 않나. 지금 이것도 이해도 안 되지만
그거는 겸직 허가와 관계없이 공무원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왜 그러고 있으며 그분은 왜 그러고 있으며 하여튼 이해가 안 되는 인사가 한두 개가 아닌데 여기 보세요. 이종찬 광복회장이라고 하면은 이분의 뭐 이종찬 광복회장도 광복회장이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제발 남들이 좀 아니라고 하면 좀 아니라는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게 무슨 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분의 아버님이라시라면서요. 제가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인데 친구 아빠라면서요. 친구 아빠가 하는 얘기라도 좀 들어주세요. 왜 아무
이제 사이 안 좋아. 지난번에 홍범도 장군 그 흉상 철거하는 문제로 갈라섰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도 말을 안 듣고 이것도 말을 안 듣고 누구의 말도 안 듣고 오로지 김건희 여사 말씀만 듣고 그러니 국정 운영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국정 운영을 잘 하려면 남의 말을 잘 듣고 김성완 평론가 말씀도 듣고 해야지.
맞아요, 맞아, 맞아. 잘 들어야 돼. 내 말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맞다고요?
예.
<laughs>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